김고은은 아버지의 직장 때문에 4살 때부터 중국 베이징 시내에서 10년을 살았고 그중 5년을 베이징 북서부 미윈현에서 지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총 10년간 생활하고 중학교 1학년 때 가족이 다 함께 한국으로 귀국했습니다. 2016년 드라마 치즈 인 더 트랩의 주인공 홍설 역을 맡은 그녀는 처음 원작의 홍설의 미모와는 거리가 있어서인지 원작 팬들에게 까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감나는 연기를 보여주면서 김고은반의 홍설을 잘 연기했고 함께 출연했던 박해진, 서강준과의 궁합도 좋아 호평을 받았습니다. 평상시 겁이 없는 편이며 고민이 있으면 옥상에 올라가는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즉 고소공포증을 전혀 느끼지 못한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영화 협녀 제작 도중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촬영이 있을 때 워낙 재미있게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김고은이 주연을 맡은 영화가 개봉할 때마다 같은 시기에 마블의 영화가 상영 중이었다고 합니다. 2012년 개봉한 은교는 어벤져스와 맞붙었고 2014년 개봉한 몬스터는 캡틴 아메리카와 경쟁했습니다. 2015년 개봉한 차이나타운도 애석하게도 어벤져스2와 동시에 상영하였습니다. 결국 데뷔 이후 손익분기점을 넘은 영화는 은교와 차이나타운뿐이라고 합니다. 그녀는 배우 박소담과 매우 닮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쌍꺼풀 없는 눈과 단아한 단발머리는 둘이 남매가 아닌가 의심하게 만드는데요. 심지어 한국예술종합학교 10학번 동기이자 동갑내기라고 합니다. 두 사람의 가장 쉬운 구분법은 박소담은 귓불이 있고 김고은은 귓불이 없다고 합니다. 은교의 여주인공 역할은 원래 제니준호로 유명한 배우 박민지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노출이 부담스럽다고 고사했고 결국 김고은이 은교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천운으로 작용해 김고은은 은교를 통해 2012년 모든 여우 신인상을 휩쓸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짧은 머리를 고수하는데요. 평소에 미용실에 가면 머리 감고 탈탈 털면 나갈 수 있는 머리를 부탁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머리 손질을 못한다는 단순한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치즈 인 더 트랩을 촬영할 때는 붙임머리를 사용했고 촬영이 끝나고 나니 잦은 염색으로 인해 개털이 되어 매일 모자를 쓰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것이 다시 이유가 되어 지금도 짧은 머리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고은은 연약해 보이고 말랑말랑한 외모로 액션을 굉장히 못할 것 같다는 평이 많은데요. 실제로는 무술 연기를 굉장히 잘한다고 합니다. 영화 협녀 당시 대역을 거의 쓰지 않고 액션 연기를 소화해냈다고 하는데요. 당시 무술 감독님의
제가 뭘 하겠어요.
뒤에 악바리 근성으로 연기했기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트리플 A, 서울 액션스쿨 등 여러 액션스쿨에서 무술을 배운 베테랑이라고 합니다. 2012년 은교로 데뷔한 이후 몬스터, 차이나타운 등 6년 동안 영화 주연만 7작품을 했으며 드라마는 치즈 인 더 트랩, 도깨비 2작품에서 주연을 맡았습니다. 즉 6년 동안 9작품에서 주연을 맡으며 정말 소처럼 일했습니다. 그녀가 이처럼 많은 작품을 한 이유는 아마추어 시절이 없이 데뷔작부터 주연을 맡아 프로로 활동해야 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독립영화를 거쳐 연기 경력을 쌓고 싶었지만 상황상 경험을 쌓을 기회가 없었고 신인 시절 여러 작품에 부딪혀보자는 생각으로 이처럼 열심히 연기 활동을 해왔다고 합니다. 김고은과 신하균은 17살의 나이차를 극복하고 지난 2016년부터 만남을 가졌습니다. 특히 도깨비 제작 발표회에서 신하균이 김고은에게 건강관리 잘하라는 응원을 했다고 김고은이 밝히며 화제가 됐었습니다. 그러나 2017년 바쁜 스케줄로 인하여 결별했다고 합니다. 그녀가 음반을 안 내고 있는 것이 안타까울 정도로 그녀의 노래 실력은 수준급입니다. 맑은 얼굴만큼 청아한 목소리에 소녀의 부끄러움을 담은 듯한 그녀의 노래는 많은 팬들을 웃게 만드는데요. 인스타 라이브, 팬미팅에서 종종 노래 실력을 뽐낸다고 합니다. 예능 해피투게더에서도 이 아이의 한숨을 소름돋게 불렀으니 직접 확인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